대구가면 꼭 가야하는 맥주 양조장? 대구의 김광석 거리 옆에 맥주를 좋아한다면 꼭 가봐야 하는 양조장이 있음. 바로 대도양조장임. 외관도 멋지고 내부는 이 층까지 있는데 여기서 판매하는 맥주는 전부 직접 만드는 맥주임. 어, 직접 만드는 거 알겠는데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처음에 우리나라 재료인 조청을 사용한 팔공을 마셔주었는데 익숙하면서도 매력적인 맛이었음. 아, 편집하면서 보고 있는데 또 마시고 싶다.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. 다음으론 대구에서 채취한 아카시아 꿀을 넣은 반어를 마셨는데 진짜 꿀같이 달달한 맛이 느껴져서 너무 맛있게 잘 마셨음. 근데 이게 딴 거보다 우리나라의 조청을 사용하는 거나 대구 양조장이니까 대구의 꿀을 사용하는 게 너무 괜찮지 않아요? 진짜 여기 가야만 딱 마실 수 있는 거잖아. 안주로는 피자를 하나 시켜줬는데 피자 퀄리티도 훌륭했고 양조장 소개 영상 찍어도 되냐고 하니 직접 맥주 양조장 내부까지 소개해주심. 원래는 막걸리 양조장이었다가 맥주 양조장으로 바꿨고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된 거라고 함. 아무튼 그 뒤로 대도 아이피에이, 메가홉스, 대도바이젠, 다크라이트까지 다 시켜서 다 마시고 나옴. 아, 이때 진짜 많이 마셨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그거 아세요? 심지어 두 캔 포장해 왔어. 집에서 마시니 그때의 분위기가 안 나긴 해도 확실히 맥주는 맛있었음. 네, 여러분 진짜 맛있었습니다. 대구 가면 꼭 들려보십시오. 너무 좋았네요.